연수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구정 소식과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7월 셋째 주 연수뉴스입니다. 연수구가 최근 구청에서 정보화 교육생이 직접 만든 작품을 전시하고 체험하는 구민 IT 작품 전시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정보화 교육 수강생들 간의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 위한 행사로 수강생들이 직접 제작한 포토북, 파워포인트 등의 작품을 관람하고 작품에 대한 발표 및 소감을 나누는 시간으로 꾸려졌습니다. 특히 발표자 중 80이 넘은 나이에도 정보화 교육에 대한 남다른 열정으로 자격증을 획득하고 경조 사용 봉투를 직접 만들어 사용하는 등 배우고 노력하는 만학도의 모습이 수강생들의 큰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VR기기를 이용해 송도국제도시를 가상체험하고 IoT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제어하는 미래의 스마트하우스를 경험하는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연수구 새마을회는 구청 구내식당에서 새마을 지도자 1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건강백세 어르신 효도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새마을회는 어르신들을 위한 자리를 마련해 공경의 뜻을 표하고 효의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매년 어르신 효도잔치를 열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에는 관내 어르신 600여 명을 초청해 정성껏 준비한 복맞이 삼계탕 등 다채로운 음식을 대접하고 말벗이 되어주는 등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연수구청장은 앞으로도 효도잔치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가 더불어 사는 복지사회 구현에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연수구는 지난 7일 사랑의 무료급식소에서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한 끼 나눔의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구민과 통통통 프로그램 중 하나로 구민의 생활 현장으로 찾아가는 열린행정과 구민과의 소통을 위해 개최됐습니다. 연수구청장은 자원봉사자들을 도와 배식에 참여하고 어르신들과 함께 식사를 나눴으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외로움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배려와 돌봄이 있는 따뜻한 연수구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연수구는 10일 구청에서 능허대 옛길 조성사업 추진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능허대 옛길 조성사업은 구가 올해 새롭게 추진하는 관광사업으로 1600여 년 전 중국과 활발한 해상교역을 한 고대 국제교류의 중심지였던 능허대의 역사적 자원을 활용해 문학산 삼호현에서 능허대까지 관광도보 코스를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구는 구청장과 역사학계 및 관광문화 전문가, 관계부서장 등 총 15명으로 위원회를 구성해 이날 첫 회의를 갖고 연수구 대표 도보관광 코스 개발을 위한 준비를 시작했으며 앞으로 스토리텔링에 따른 자료 수집 및 구축, 역사적 내용에 대한 고증 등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연수구청장은 능허대를 새롭게 재조명하고 인근 지역을 관광 명소화하면 관광객 유치를 통한 지역상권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유용한 생활정보입니다. 제2회 인천 송도 해변 여름 대축제가 7월 22일부터 8월 6일까지 송도 달빛공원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개막 행사는 7월 22일 오후 5시에 열리며 28일과 29일에는 인천 여자비치 발리볼 대회도 개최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인공 백사장 및 텐트촌을 운영해 도심 백사장에서 해변의 낭만을 즐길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청 문화체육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수구에서는 지방세 신용카드 자동납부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별도의 수수료 없이 정기분 납기월 23일에 사전에 등록한 신용카드로 편리하게 지방세를 자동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대상 세목은 등록면허세 면허분, 자동차세, 재산세, 주민세 등이며 신청은 위택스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신청 및 직접 방문 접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청 세무 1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마다 7월이면 바이러스 수막염 환자가 크게 늘어나는데요. 환자의 절반 이상이 9세 이하의 어린이로 나타났습니다. 열이 오르면서 머리가 아픈 증상을 보여 처음엔 감기약만 처방받다가 응급실을 찾는 경우도 많은데요. 바이러스 수막염은 위생 상태가 좋지 않은 곳에서 아이들의 입을 통해 주로 전파됩니다. 또 소아에서는 분변으로도 최장 12주까지 감염되기 때문에 무엇보다 손을 깨끗이 닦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방 백신이 없는 만큼 여름철 위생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연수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